받으소서. 주님이 말씀하신다. 나는 악인의 죽음을 바라지 않는다. 악인이 자기 길을 버리고 돌아서서 살기를 바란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clears throat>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올리브산으로 가셨다. 이른 아침에 예수님께서 다시 성전에 가시니 온 백성이 그분께 모여들었다. 그래서 그분께서는 앉으셔서 그들을 가르치셨다. 그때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이 간음하다 붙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에 세워놓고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이 여자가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혔습니다. 모세는 율법에서 이런 여자에게 돌을 던져 죽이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였습니다. 스승님 생각은 어떠하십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시험하여 고소할 구실을 만들려고 그렇게 말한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몸을 굽히시어 손가락으로 땅에 무엇인가 쓰기 시작하셨다. 그들이 줄곧 물어대자 예수님께서 몸을 일으키시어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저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그리고 다시 몸을 굽히시어 땅에 무엇인가 쓰셨다. 그들은 이 말씀을 듣고 나이 많은 자부터 시작하여 하나씩 하나씩 떠나갔다. 마침내 예수님만 남으시고 여자는 가운데 그대로 서 있었다. 예수님께서 몸을 일으키시고 그 여자에게 여인아, 그 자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단죄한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 여자가 선생님, 아무도 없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나도 너를 단죄하지 않는다. 가거라. 그리고 이제부터 다시는 죄짓지 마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앉으십시오.
찬미 예수님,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죄 없는 사람이 먼저 돌로 여자를 치라고 하십니다. 그러자 나이 든 사람부터 쥐었던 돌을 내려놓고 그 자리를 떠났다고 합니다. 누구나 잘못을 할 수 있지만 자신의 부끄러움을 아는 것이 지혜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노년이 주는 지혜인 것 같기도 합니다.
저만 해도 나이가 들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에는 정답이 없다는 것과 그것이 어떤 일이 되었든 그럴 수 있지 라는 것을 깨달아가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어렸을 때는 이건 이렇게 해야 하고 저건 저렇게 해야 한다, 혹은 이것은 옳고 저것은 그르다 라는 것이 많았지만 이제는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지 그런 생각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한 살 한 살 나이가 들어갈수록 남들에게 던질 돌을 들었다가도 하느님 앞에 부끄러운 줄 알아서 돌을 내려놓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성숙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복음 읽으면서 계속 떠오른 고린토일서 4장 말씀으로 강론을 마치겠습니다. 우리의 외적 인간은 쇠퇴해 가더라도 우리의 내적 인간은 나날이 새로워집니다. 아멘.
성찬 전례를